술래 다육입니다. 오늘은 대품인 라울을 어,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 라울은 어디서 왔냐면 어, 곰돌이라는 다육이에서 구매한 아이입니다. <laughs> 일명 저는 곰돌이표라고 말을 해요. <laughs> 곰표인 라울 대품인데요. 어, 제가 라울을 항상 하면 실패를 해요. 라울이 어, 다른 분들은 라울이 키우기 그렇게 어렵지 않는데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라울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라울 소품은 몇 개 있어요. 근데 이제 대품은 어, 초창기에는 좀 키웠었는데 그 아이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로 대품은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 몇 년 만에 하, 다시 한번 이 라울을 키워보려고 지금 이 아이를 지금 이렇게 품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 화분에 이제 식재하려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뿌리도 좀 정리 좀 하고요. 아, 좀 더 다시 예쁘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보면 뿌리가 어, 이렇게 보면 좀 말렁 있어서, 사실은 뿌리 말린 거는 이렇게 보면 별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보면 중간에 잔뿌리들이 어차피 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여름이 가장 힘든 게 나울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가을 되면 또 이뻐지는 게 나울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울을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 일명 곰돌이표, 즉 곰표 나울을 예쁜 화분에 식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또 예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잔뿌리가 잘 났으면 좋겠어요. 계절이 엄청 추워서 막 이렇게 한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음, 이 화분에 지금 나울을 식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바닥재를 좀 깔아주고요. 아, 이 나울은 잠깐 놔두고 바닥재 좀 깔아줄게요. 바닥재 좀 깔아주고, 자, 흙은 나울이 거의 이제 뿌리가 없기 때문에 흙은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주고, 흙, 이제 뿌리가 있었을 때는 흙을 좀 채워주기가 그런데 뿌리가 없었을 때는 흙을 조금 이렇게 채워줘도 괜찮습니다.
하고 영양제 좀, 사실은 영양이 있는데요. 영양제 좀, 좀 섞어주고요. 그래서 이 예쁜 라울을 둥근 화분에다 한 이유는 어떤 <laughs> 앞뒤가 없잖아요. 둥근 화분이. 그리고 특별히 화분이 뭐, 아, 앞뒤가 있어서 하는 게, 어, 앞뒤가 있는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좀 깊이 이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소, 솜이라고 하나요? 포장할 때 이렇게 솜으로 오게 되면 안전하게 오는데 잘 안 떨어져요. 중요한 거. <laughs> 그래서 이제 가에다가 이렇게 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깊이 심어주려고 합니다. 돌림판도 있는데요. 돌림판보다는 그냥 수, 수동으로, 손으로, 수동, 손으로 하고 있어요. 어, 흔들렸죠. 그래서 사이사이 흙을 넣어주고요. 원래 분갈이 하는 장소가 있는데 지금 날이 좀 많이 흐려요. 지금 옥상인데 날이 흐려가지고 그래도 조금 밝은 곳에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지금 바닥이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라울도 키워보긴 했는데 어린 거보다는 조금 또 이번에 한번 도전해보는 거예요. 겨울에 해서 내년 여름에만 잘 견뎌주면 여름에 그냥 잊어버리고 <laughs> 잊어버리고 반 그늘에 여름에 굉장히 약한 게 또 라울이라 추위도 약해요. 라울은. 얘는 추위도 타고 여름도 타고 예쁜 게 예쁜 게 좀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모양을 좀 이렇게 잡아주고요. 중심에. 그래서 워낙에 수형을 좀 동그란 거를 제가 <laughs> 동그란 걸 좀 구입을 품, 품어서 구입을 했기 때문에 라울이 사실은 목, 목이 되고 막 조금 막 자라잖아요. <laughs> 근데 이번에 라울이 좀 동그랗게 좀 된 아이, 수형이 좀 동그랗게 돼가지고 음, 분갈이 하기가 좀 어렵진 않아요. 그냥 사뿐히 올려서 사뿐히 올리면 되는 것 같아요. 가운데는, 가운데도 다 대각선 같아요. 음, 이렇게, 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사로 이제 조금 마감을 해주고, 제가 요즘에 겨울 준비를 조금 하느라고 계단 정리도 하고 옥상 정리도 조금씩 하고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고 그러고 있어요. 이제 좀 이번 주 지나면 급격히 추워지면 또 얘네들 또 다 옥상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날마다 일기예보를 보고 있답니다. 아, 가운데도 이렇게 보면 괜찮고요. 라울은 사실은 예쁘게 예쁜 수형을 키우려고 하면은 조금 가지치기를 해가면서 키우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키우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뿌리가 많이 이제 제거하고 있기 때문에, 제거했기 때문에 좀 자라야 되는 시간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은 지금 날씨가 계속 흐리거든요. 그래서 바로 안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지금 영하로 떨어지는 날, 예, 예보상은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됐고요. 아, 잠깐 이렇게 나울을 식재를 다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냥 깔끔하게 수형이 너무 예쁜 나울이 저한테 와서 오늘도 이렇게 깔끔하게 예쁜 나울을 품어보고 새로 분갈이 해줬습니다. 여러분도 또, 어, 곰돌이 다, 어, 곰돌이라는 다육이 또 판매에 가면은 또 예쁜 나울이 너무 많고 예쁜 다육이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가을에 또 겨울 준비 잘 하시고 예쁜 다육이와 늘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래요. 술래 다육이었습니다.